오늘은 봄을 먹으러 왔습니다. 머구도 뜯고 쑥 좀 캐서 봄을 만끽하러 왔습니다. 여기가 고성입니다. 고성. 경남 고성. 저번 주에 산에 갔더니만 아직 산에는 머구가 올라올 생각을 안 해서 바닷가로 왔습니다. 아, 이 깨끗한 데서 뜯은 쑥. 쑥, 쑥, 쑥을 뜯고 좀 이따가 머구를 뜯고. 쑥이, 어휴, 옛날에 많았는데 이 쑥은 너무 힘들어요. 다른 건 다 하겠는데 쑥은 못 뜯겠더라고요. 근데 올해는 매년 먹고 싶은데 못 먹어서 올해는 꼭 먹어보고 싶어서 왔습니다. 아, 쑥 많다. 아이고, 이제 좀 작업을 한 끼 먹을 것만 딱 해야겠다. 힘들어서 이건 많이 못 하겠어요. 오늘은 쑥도 뜯고 머위도 뜯고 봄꽃도 보고 나중에 여기서 커피 한 잔 딱 끓여서 마셔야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지금 챙겨서 봄나물 뜯으러 가세요. 보약입니다. 보약. 아, 힘들어.
그래도 딴 데보다는 큰데, 예.
비, 아유, 오늘 왔으니까 저 한번 끓여 먹을 거 하시고, 비 많이 오고 저 좀 많이 크잖아요.
예. 예.
그때 와서 이거 저 고추 끓는 거 있잖아요.
예.
이걸로 싹 비워가지고 집에 가서 식탁 위에 딱 올려놓고 정리를 딱 깍깍 해요.
아, 이거 좀 더 커도 괜찮잖아요.
그러면 예, 예.
아이고, 쑥은 힘들어서 더 못하겠습니다. 아이고, 허리야. 팔다리 어깨 머리야. 아이고, 우리 사모님은 일광욕을 하고 있습니다. 일광욕. 일광욕인지 바람을 쐬고 있습니다. 흙하고는 극과 극. <laughs> 억지로 데리고 왔는데 저수지 위에서 책 읽고 있습니다. 제가 자주 가는 식당의 누님이 머구가 먹고 싶대서 산에는 아직 안 올라와서 저 바닷가로 왔습니다. 따뜻한 바닷가. 오, 많이 컸네. 봄 보약입니다. 봄 보약, 머구, 머위. 아, 새소리도 좋고. 예전에 여기에 머구가 꽉 찼었는데, 무가 멧돼지가 익었나? 다, 돌이 다 올라와 있네요. 아이고, 내 한 끼 먹을 거는 되겠다. 누님 주고 내 한 끼 먹을 정도는 되겠습니다. 지금이 제일 좋아요. 오늘은 쑥도 뜯고 야생화도 보고 봄을 먹으러 왔습니다. 봄을. 하, 세월 빠르다. 저번 주만 하더라도 눈밭에서 놀았는데. 아유, 맛있겠다. 한번 열, 아우, 허리야. 한 시간 뜯었는데 많이 뜯었습니다. 아이고, 건강해지는 느낌이 확확 듭니다. 아우, 허리야. 또 못하겠다. 아유, 쑥을 뜯어야 되는데 쑥을 할 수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, 너무 힘들어요. 아, 힘들어.
보시면, 여기 이 부분을 싹 또 자르면 됩니다. 잘라도 또 많이 자라납니다. 자르셔도 돼요. 지금이 제일 맛있습니다. 잠깐들 나가셔서 따뜻한 곳에는 올라왔을 겁니다. 잠깐들 나가셔서 좀 봄을 좀 드십시오. 와, 그 밑에까지 자르는 거야?
그래야 이렇게 이렇게 땅 따라 나오지.
어, 와, 색깔 좋다.
응.
내가 하는 거에 양이 딱 두 배 나오는데. 이야, 나물의 여왕이다, 나물의 여왕.
이름도, 이름도 있는 거야.
이야, 체질이다, 누야.
응. 이름도 안 돼.
야, 약초 캐지 말고 나물이나 캐라. 와, 똑같이 했는데 제가 캔 거에 딱 세 배 정도 더 캤습니다. 이야, 대단하다. 속도가 엄청 빨라요. 그 밑에 흑무도 있잖아. 그거는 다 떼고 집에 가서.
어,
어?
어.
야, 요, 나 아까 내가 요 캔 자리인데 나 서너 개만 뽑고 갔는데.
그래. 캔달이나 찾아간다.
<laughs> 난 눈에 보이는 거 서너 개만 딱 캐고 말거든.
딱 보면, 좋은 거를 딱 보거나.
음. 야, 오늘 저녁 맛있겠다.
맛있겠다.
기대된다. 쑥하고, 뭐지? 갑자기 이름 생각났는데, 이거.
뭐니?
아, 머위, 머구, 머위. 이거 먹고 싶어서 기다렸는데 벌써 일 년이 지났다. 야, 진짜 빠르다. 누야, 보면은 그냥 나물 캐서 팔아라.
<laughs> 누가 내 나무 사물어 오겠네.
아니, 이리 깨끗한데, 그 어디 있노? 전부 다, 다 이상한 데서 캐지. 이 산속 깊은 데서 누가 캐겠노? 안 그래요? 달래. 아, 요건 크다. 이제 요거 캐. 니가 형님 내가 해. 한 김에.
내가 저들이 너무 쳤다 싶었어.
뭐, 이거. 약초는 내가 누야보다 낫고, 이거는 누야가 백 배 낫다.
되게 부드럽다.
어?
되게 부드러워.
어. 됐다, 그만하면, 그죠? 큰 거 하나.
꽃나무 발해갖고, 피는 거에, 큰 게,
어. 좋아, 요거 크네. 내가 할까?
음, 이렇게 듣고, 나는 자기를 못 캔게, 또 생기 좋아하는 사람은 다
우와, 크다. 마늘 같다. 이거는 마늘. 나는 입만 가지고 일하는 사람. 아, 니가 자기가 아니라 쭉 떴네. 좀 정성스럽게 해라, 좀.